이 절대값이 있는 분수의 그래프를 좀 설명해 달라는 어, 질문이 있었는데 이런 어려운 거 좀 물어보지 마라. 힘들다. <laughs> 자, 일단은 이 절대값 안에 기준을 잡아야 되는데 이 절대값 안에 이제 기준이 영이지. 여기도 영이잖아. 그럼 우리 수직선에서 나타낼 때 어, 구간을 영과 일로 이렇게, 여기서 일 나오잖아. 여기 영 나오니까 이렇게 세 구간으로 나누면 되지. 새라니까 또 날아다니는 새가 생각나는데 그 새가 아니고 이 세 구간, 한 구간, 두 구간, 세 구간. 그럼 이제 계산을 할게. 영보다 작은 구간에서는 이게 음수가 되잖아. 마이너스 x 절대값 벗기고, 그 다음 여기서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니까 이렇게 되겠지. 맞나? 영보다 작은 거라면 이게 전체가 음수가 되잖아. 절대값 벗기는 거 알아야지, 그죠? 이 어려운 함수를 그리려고 하면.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어, 마이너스가 없어지고 어, 부호를 다 바꿔줘야지. 분수니까 이렇게 됐다고. 음, 이거를 알지? 이거 표준형으로 고치는 거. 표준형으로 분자 나누기 분모를 하고, 나는 좀 계산이 서툴러서 분자 나누기 분모를 해가지고 이걸 하는데 대충 이걸 아, 해보자 해보자. 뭐 어떤 사람 잘하는 사람 없어. 암산으로 잘 하더라. 이거 나누면 일 들어가지? 어, 예, 그렇습니다. x 마이너스 일 쭉 빼주면은 어, 이가 되지. 어이구, 이거네, 이거 이거 x 어, 마이너스 일 나머지가 여기 올라가고 몫이 똑 떨어지잖아. 이렇게 똑 떨어지니까 이게 되지. 이렇게 이걸 그려볼게. 예, 그려보겠습니다. 잘 그려야 돼. 난 못 그릴게. 여기서 x가 점근선이 일이고 음, 그 다음에 y절편이 일이다. 이렇게 됐을 때 여기가 양수니까 일. 야, 그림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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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봐야 돼. 하여튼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갈 거라고. 그래서 거기서 영보다 작은 영보다 작은 요 지역에서 이 미터까지. 그러면 이 영을 한번 넣어보자고. 영, y절편 뭔가 찾으려고. 영, 영, 여면 여기 일, 어, 아, 마이너스 일이구나. 그럼 여기 여기 이게 마이너스 일이 되는구나. 이렇게 됐지. 그림이 이렇게 왔다고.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맞지? 예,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그 다음 거는 이제 그 다음 구간 한번 넣어볼게. 얘는 구간 바뀌기 때문에 버리는 거야. 지금 설명을 아직 못하고 있는데 그래도 잘 봐. 여기에 보면 영 점 오 반 하니까 이게 양수 튕겨져 나오고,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일. 여기에서는 이 구간이 들어오게 되면 음수가 되니까 마이너스 달고 나오는데 이까지 돼. 마이너스 일이지. 어이구, 마이너스 일에서는 또 마이너스 일의 값 쭉 가진다. 이거야. 그래서 거기 어디까지? 일까지만. 여기가 일이지. 여기 일까지만. 그래서 조금 버려. 어이구, 어렵네. 그 다음에 여기 구멍을 뚫어야 돼. 나중에 설명할게. 그 다음 여기서 이제 일보다 큰 거 하면 여기 양수지. 예, 예, 그렇습니다. 여기에 일보다 큰 거 하면 양수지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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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습니다. 일이면 일이 된다. 그죠? 그래, 그래서 일일 때 일이 되지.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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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 여기, 여기서, 여기, 여기서, 여기서. 여기서 쭉 가는데, 어이구. 하나 놓치기 쉬운 것은 뭐냐 이라면, 왜 여기에 둘 다 구멍이 뚫립니까? 분수의 정의, 분모의 영이 되는 것은 금기사항이다 이랬지. 그래서 일에 대한 정의를 가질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여기도 빵꾸, 여기도 빵꾸. 요러한 그래프가 나오게 된다. 질문에 이거 뭐 간단하게 할 수 있는 표준형이 없습니까? 몰라, 나는 실력이 없어가지고 표준형으로 간단하게 하는 암산 같은 건 잘 못하겠더라고. 이거는 이거 못하겠더라고. 이거는 하나하나 이제 정의를 따져가면서 구간 세 개를 나누고 풀어줄 수밖에 없다. 이거. 그리고 뭐 한간에 뭐 어려운 문제를 풀어달라는데 어려운 문제를 풀 정도로 하면 내 같은 처지 있겠나. 그래서 이 정도 수준의 문제나 이거보다 조금 더 수준 높은 거 정도는 풀 수가 있다. 나머지는 엄청나게 잘 푸는 선생님들이 계시니까 그런 건 좀 뭐 풀어달라는 말하지. 이 형편, 이 형편에서 어떤 그거 킬러 문제 뭐 이십 분, 삼십 분 걸리는 문제를 풀이를 하겠나. 이 정도만 해서 만족할게. 여기까지 하자.